안녕하세요, 공주님들 쑤입니다. 영상 썸네일을 보면 아시겠지만 이번에 증명사진을 찍었어요. 그래서 아무도 안 물어봤지만 메이크업 알려드릴 거예요. 그러니 그냥 봐주세요, 제발.
파운데이션은 너무 둥둥 안 뜨는 색깔을 발라줘야 돼요. 왜냐면 그래야. 요즘 잠을 못 자서 다크서클 가려주고, 여기 코 밑에가 빨갛거든요. 요거랑 요거 요거 요 볼펜 보이시죠? 그 다음에 여기를 발라줄게요. 어제 맥주 먹었는데 이 정도면 얼굴 진짜 많이 안 부었다. 음, 좀 그럴 때는 밖에 빗소리 대박이다. 이거 카메라 눈썹 너무 짠 거 같이 나와. 억울해. 됐고, 다음은 아, 뭔가 저는 왜 팔레트를 쓰면서 항상 왜 이렇게 파여있는 부분을 맨날 쓸까? 여기 납작한 데도 있는데 나만 그런가? 블러셔를 먼저 해줄 거예요. 오늘은 여기 눈 이쪽에 발라볼게요. 이러고 증명사진 찍어본 적은 없는데 한번 제가 해보고 여러분에게 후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베이스로 발랐던 브러쉬를 블러셔를 칠해서 쪽이 안 발리거든요, 맨날. 그래서 여기만 조금 발라줄게요. 얘 색 자체가 되게 막 부담스러운 컬러가 아니라서 전 이거 진짜 잘 쓰고 있거든요. 음, 저 눈두덩이에 살이 없어서 항상 눈 중앙에 이 펄을 발라주고 있어요. 펄을 좀 더 해줄게요. 끈적끈적해졌죠?
아이라인을 그릴게요. 평소에는 좀 올려서 그리는데 오늘은 최대한 내 눈매에 맞게 그려줄게요. 이렇게 그려주고 저는 요즘 애교살에 연한 브로우로 이렇게 중앙부터 뒤쪽만 제 원래 있던 애교살을 연장해준다는 느낌으로만 여긴 좀 없어서 앞쪽까지 그려주는 편이고 이렇게 라인만 대충 잡고 얘로는 이제 진짜 중요한 삼각존 타임. 요거 갈색으로 여기 몇 시야? 고데기를 먼저 하고 립을 바르도록 할게요. 오늘 좀 차분하게 바를 건데 요거 두 개를 사용할 거예요.
사장님이 열심히 포장해주셔서 양심의 가책을 느끼는 저를 남겨봤어요. 그러면 진짜 안녕.